네.
흥얼대면서 흥흥흥 하면서 운전하면 그냥.
심지어, 심지어 차 샀다고, 차 타고 가자고 친구까지 불러놨는데 친구들도 같이 옆에 서 있어.
<laughs> 개새끼다 진짜.
야, 나 오늘 차 사는데 차 사면 바로 같이 같이 드라이브 가자 그러고, 아 그래? 그럼 차 사, 니 사, 사, 샀다고 연락하면 갈게 하면 왔는데.
드라이브 못함. 눈앞에 할 수 있는 게 있는데 못함.
아,
잠시만, 저 reloading.
잠깐 떡볶이 좀 먹고 <laughs> 이걸 깜빡했네.
어, 뭔가 왔다. English accept? 오케이. You you can change your nickname only once.
따라갈게요.
프로토 할, 네, 따라와요.
카인 형?
응?
이거 닉네임 바꿔야 된다는데
어디 계세요? 안 보인. 아.
닉네임을 왜 바꿔?
저 밖으로 나왔어요.
그 you can change your nickname only once라고 돼 있는데요.
닉네임 한 번만 바꿀 수 있습니다.
바꾸지 마. 뭐, 내 닉네임 지금 뭐로 돼 있는데?
몰라요?
아, 그거 초기화돼서 다시 만들어야 돼. 그거 닉네임 정하는 거야. 해.
그럼 다크 카인으로 만들어요?
아, 아, 어, 대문자 D, 그냥,
일단 가서 사 층 뒤지고 있어요.
네.
대문자 D 한 다음에 소문자로 다크 한 다음에 다시 K 대문자하고 다시 소문자요?
어,
아, K, K, K 대문자?
K 대문자.
D, R, 다크, 하- K 두 개죠?
그러니까 대문자 해야 되는 게 두 개고, D A R K, 그리고 이제 K Y E N.
D, A, R 하고 K,
그냥, 그냥, <laughs> 그냥 디코에 있는데 <laughs> 닉네임 보고 써.
아, 오케이, 오케이.
대문자랑 소문자랑 다 구분돼 있잖아.
저 무전기 어디?
가스 안 얻음?
네.
축하. 퀘스트 초반엔 클리, 빨리 클리어하시겠네. 총 퀘스트.
코드 얻었는데 드릴까요?
무슨 코드요? 아, 전기 코드 그거 필요 없어요.
전기 코드.
저. 나중에 퀘스트템이긴 한데.
오케이, 생성했음.
나도 버려야지.
뒤쪽에 가서
네, 다 찢었어요.
아, 소리 너무, 이거,
저 무기 그 있는데 그쪽 찾고 있어요?
네.
뭐야, 나 점프가 왜 안 돼?
무기요?
그 무기 우리 탈출 지역 원래.
아.
뭐야, 왜 점프?
아, 왼쪽이 러시아고 오른쪽이 미군이구나.
저도 가져가.
아, 심장 못하게 점프 delay 생 cool time 생겼네.
어.
점프?
그냥 못하겠다, 이거.
좀, 좀 미군으로 합니다.
심장 못하게 점프 cool time 생김.
The game currently in early access 어쩌고저쩌고.
왔어요.
그 무기 뒤졌음. 이쪽에서 부품 하나만 나와줬으면 좋겠다. 그, 그,
저 뭐 트레이닝 하라는데 트레이닝 한번 해봐도 돼요?
그 거래 그 일단 그냥 보라는 거예요. 그 계속 넘기면 돼요.
Yes라고 하면 돼요, 그냥?
네, ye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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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es 하다가 총, 예, 총탄 장전 하나 하는 건가? 그 하나 있고 또 ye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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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es 그런 식으로 쭉 넘기면 돼요.
음. 왼쪽이 이거 한글 안 됐죠?
음.
한, 아직 한글 안 됐어요.
한글화 된대요? 정발할 때?
유저 한글화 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유저 한글화인데 유저들이 한글화 만들면 그거를 공식으로 인지, 등록을 해줘요.
어, 방탄복 있고, 음,
그런데 게임 같은 거 번역 같은 거 하다 보면 알다시피 그 이것저것 많은 정치 성향을 가지신 분들이 많은 드립을 날리기 때문에 모든 이가 만족할 수 있게 검수라는 걸 하거든요.
음, 네.
그러니까 이거는 적절한 번역이라고 몇 명 이상이 표기했다 이거를 인정을 받아야 돼요. 그래야지 이게 그 등록이 돼요. 번역이 됐다고.
음,
그러니까 오케이 하는데 진, 영어로 오케이 적어놓은 걸 오케이라고 번역해 놓으면은 안 되니까.
아, 오케이, 오케이.
그래서 번역 자체는 백 퍼센트인데,
이제 제가 어머니 드릴게요.
예, 번역 자체는 백 퍼센트인데 그 검수가 덜 돼갖고 아직 좀.
음,
아, 가스안 부럽다. 나 세 개나 필요한데. 그, 그,
어, 전 처음 먹어봐요. 어, 님 하나도 안 얻었어요?
저, 아니 저 첫 번째 건 깼어요. 한 개 얻는 건.
아,
세 개 얻는 게 하고 있다니까 지금. 제 가방 뒤지고 바로 님 자켓 뒤지세요. 저 나갈게요.
네.
아이씨, 이런 개 같은 경우.
저 이제 어떻게 해요?
같이 이든 아니면 지금 여기 있어요, 그냥.
님 가방에 자, 자동차 배터리 있어요. 님 들어가서 확인해요.
아이씨, 저 그거 못 갖고 가는데.
님 일단 대기해요. 저희 클리어 하면은 클리어 하든 전멸하든 둘 중 하나 하면은 알려드릴게요. 아, 님 유리 깰까 저거? 총 쏘면 저 유리 깨지는데.
에미야, 싫어? 어디 계시지?
Try try. <laughs>
어디 계세요?
밖에 이렇게 따라와요. 기차 쪽으로 갑시다.
네.
아까 전에 저 여기 죽어 있었어요.
아,
이쪽에. 애가 여기서 썼더라고요. 여기. 그러니까 이, 정확하게 이쪽으로 들어가려고 하는데 애가 이쪽에서 매복하고 있었어.
그러니까.
근데 방탄복도 입고 있었나봐요. 그래서 밀렸음. 화력에서. 방어력에서 밀렸음. 정확히 따지면. 아, scav 있어야 되는데. 그래야지 님한테 장비가 들어가는데. 죽여야지 scav를.
어, 잠깐, 가만히, 조용히 해봐요. 조용히 해봐요. 소리 나는 것 같은데? 아닌가?
모르겠어요. 일단 이동합시다. 발소리 최하로 하고 있죠.
예.
멀리서 총소리 딸깍딸깍 들리긴 하는데
조용히 조용히.
나 왜 방탄복 안 입혀짐?
없으니까.
응? 가방 안에 있는데?
그 방탄복 아니에요.
아, 뭐예요?
베스트랑 방탄복이랑 나눠져 있어.
에이비에스라고.
그 택티컬 리그.
에이비에스가요?
네.
어. 그 택티컬 리그.
전술조끼.
아, 조끼예요? 음, 그렇구만.
근데 그거 하나도 입지 마요. 챙기지도 말고. 총조, 총도 싹 비워요.
아, 총, 그냥 조, 소총만 들고 있어요?
소총도 말고
다 빼요? 권총 빼고?
권총도 빼고 다 빼. 칼 빼고
왜요?
칼만, 그러니까 칼만 들고 도끼로 뛰는 거야.
하고, 총 빼고, 전술조끼도 빼요?
다 빼, 다 빼, 다 빼.
전술조끼고 가방 전부 다 뺄 수 있는 건 전부 다 빼. 파우치 빼고. 위쪽에 에이아이 있을 것 같은데 일단 올라가 봄. 조용 조용.
파우치?
제일 밑에 있는 거
아, 뭐예요?
알파 컨테이너 그거 빼고는 다 빼면 돼.
알파,
안에 들어있는 것까지 전부 다 주머니랑 뭐 그런 거 전부 다.
아까, 네, 뺐어요. 칼, 칼만 들면 돼요.
죽었음 죽었음. Reloading.
응.
접근해 접근해. 위에 위에서 온다.
기다리고 있을게요.
앞에 있다.
위에 있는 애 제가 잡을게.
아, 스킬이.
님 그쪽 앞에 있어. 그쪽 앞에. 왜 이렇게 접근을 갑자기.
좋았어요. 확인할게요. 어.
잡았어. 한 마리 더. 저 숨어서 장전 좀 할게.
네. 이 새끼 에스케이에스.
챙길 수 있으면 챙겨 일단.
생겼어요.
의료품 필요함? 님 일단 숨어요.
아니요? 저 한 대도 안 맞아요.
접근 많아요. 지금 왜 계속 뛰어다녀?
아, 죄송.
죽으려고 환장하셨나?
조심해서 돌아다녀. 내 하자마자 뛰어다니시네. <laughs> 거의.
흥분해가지고 빨리 내려가야 될 것 같아서. <laughs>
아니 위에 시, 적군 시체 하나 있고 저쪽 멀리 있는데 그 애 시체에서 다 뒤졌어요. 주머니랑 누워서.
네, 다 뒤졌어요.
저도 시체 한 번만 확인할게요. 어디 시체?
네.
여기 있네. 아니, 산탄총인 줄 알고 놀랬어. 주머니 한 번만 뒤져볼게.
네.
밑에 있는 애 뭐 장비 뭐 있어요? 자, 밑에 있는 애 시체 어딨지?
여기요. 저, 돌, 돌 아시죠? 돌.
여기 여기 있네.
네.
더플백. 가방은 내가 챙길게.
이게 에이케이 민수용.
네, 민수형. 이건 님 챙기고. 가방 제가 챙기고.
뭐, 뭘 제가 챙겨요? 뭘 챙겨요?
님 총 한 자루 있지? 총 한, 아, 에스케이스구나. 그럼 제가 챙길까요?
네, 저, 님 이거 드세요. 네, 님 챙겨요.
오케이.
제가 왜 챙겨요?
Unload. 탄약 확인 한번 해봐야지.
님이 챙겨야지.
체크 매거진. 조끼는 안 챙겨?
조끼는 저 하나 있어요. 님이 챙기세요. 그리고 얘 주머니 없으니까 뒤지지 마요.
일단 주머니에 탄약은 채워놔야지, 이거. Unload. 아, 이거 unload 하지 말걸. 아씨. 이 새끼 탄약 쓰던 거네. 환장 진짜 씨. 탄창은 또 왜? 일단 위에 시체 하나 더 있거든. 위에 시체 뒤지러 갑시다. 이렇게.
네.
갑자기 확 어두워졌어, 게임이.
뭐야? 안 보여.
이쪽으로 걸어오다가 죽었거든.
저 따라갈까요? 아니면 여기서 엄호할까요?
여기 여기 여기. 산탄총. 숨어있어, 숨어있어.
네, 엄호할게요.
가방 필요함?
네, 없어요, 저.
여기 가방. 주머니에 splint 있는데 챙길 수 있으면 챙겨.
가져가요?
이거 좀 가져가, 일단 가져가.
가져, 가서 더 먹을까요? 어떻게 해요? 네, 갈게요.
펌프 산, 아니 이거 볼트 액션 산탄총인데 필요 없죠?
네? 아니, 저 가져갈게요.
볼트 액션? 오케이. 챙겨갈 수 있으면 챙겨가 그럼. 나네 뒤집게.
네.
먹을 거 하나. 투숑카, 쓰레기 투숑카 하나. 저가형 투숑카.
어디 계세요?
저 건물 안에 지금 돈 뒤지고 있어. 돈통.
아, 들어갈게요.
Wait wait. 돈, 돈 뒤지고 있어.
어, 아, 들어갔는데.
오케이, 이동 합세. 퇴출. 빠른 이동.
어디 계세요?
나왔음.
뒷문 쪽에 있는데.
앞문. 뒷문은 발로 차서 열어야 되잖아. 따라 따라.
어디 계세요?
건너편. 보이지? 파랑색. 여기.
네.
따라 따라.
와, 안 보여.
이렇게까지 가까이 있는 놈을 못 보면 안 됨. 물론 보기가 힘들긴 하지만. 부상 입은 거 없지?
네.
치료키 필요함? 칼?
아니요, 저 에이아이 있어요. 같이 가요.
일단 무기고 뒤지고 있겠어.
저,
무기창고.
여기 가방 있나?
가방은 없어. 탄약 좀 챙겼어. 건물 쪽에 붙어서 건물 삼 층 한번 뒤져보고 빠르게 대출.
네.
밖에서 대기해. 저 안에 들어갔다 올 테니.
네.
이 층 문 열려있나? 닫혀있고? 나 위에 올라갔다 올게.
밖에 있을게요.
어. 위에서 무슨 총기가 나오냐에 따라 다르긴 하지만 좋은 것 좀 나왔으면 좋겠다. 레알로다가 저쪽에 큰 길 쪽에서 총소리.
이거 저도 들었어. 어, A, 에이아이 있는데? 잡을까요?
어디?
들키고 있어요. 잡아요?
잡을 수 있으면 잡아.
죽임.
곧 시체 뒤질 수 있으면 조심해서 뒤지고.
One kill.
근데 에이아이 더 있을 수도 있으니까 조심해.
그러니까요. 더 있을 수 있어. 슬프게 가면 안 될 것 같아.
비어, 비었어. 누가 삼 층 문 열고 들어옴. 여기.
불 켜고 있었으면 산탄총이겠네. 볼트 액션 버리고 그거 챙기면 될 듯?
예.
아니면 볼트 액션 접어서 가방에 놨던가. 일, 삼 칸밖에 안 하잖아.
예, 넣었어요.
이 새끼가 챙겨갈 거 다 챙겨갔네? 양심도 없는 새끼. 위에 플레이어도 하나 죽어있더라. 권총란. 은잇! 이것은!
왜요?
개머리판 콩 까라 그래. 너 이거 가져가서 팔아버린다.
Scav 또 있다.
에이케이엠에스 하나 주었음. 저 나갈게요, 뒤쪽으로. 좀 밑으로 내려왔음. 계단 내려왔음. 어딨음?
거기 후레쉬 조심해요.
전 언제 할 수 있음?
버려졌습니다.
님이가 쏜 거?
네.
아, 저기 준우 있네. 나, 주, 나 저쪽 방이지.
죽은 건 님 아니죠?
네, 저 아니에요.
놀래라, 씨.
어디 계세요?
저 계단 쪽에.
저 계단 쪽으로 가고 있어요.
오케이, 오케이. 어, 저 보이죠?
왔어요.
오케이.
네, 보여요.
한 마리 더 있어요. 저 있다. 한 마리 더 있다.
안 되네.
태원 같은데?
잡았네요.
님 앞으로 가다 총 맞으면 어떡하려고.
아니, 잡았어요. 확실히 잡았어요. 누운 거 보이고.
오케이. 산탄총 하나. 가방 큰 거.
항상 제가 먹었어요.
네.
끔.
스키 가방 큰 거 하나. 그리고 여기다 넣고 개머리판 빼서 넣어놓고 장 끼우고.
어, 엠피 백오십삼이네요.
네?
백삼십삼이 됐고.
어, 어, 저 얘 좀 치우고 있었어. 이거 백, 이거 챙기려고 지금 줍고 있었어.
샷건 챙겼어요?
응? 잠깐 챙겼어.
어. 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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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님.
예?
님 샷건에 그거 라이트 꺼요.
오케이. 일단 탄약부터 장전하고, 이렇게 산탄 챙기고, 탄약. 아, 여기 붕대 있는데 붕대 안 챙길 거죠? 라이트 볼게요. 앞에 놈은 뭐였음?
예.
라이트 꺼져 있는데? 아, 나 권총이구나. 권총 라이트. 피, 얘는 뭐 들고 있었음?
그 엠피 백삼십삼 제가 가져갔어요.
오케이, 오케이. 줌, 가방에 뭐 들어있었음?
못 봤어요.
가방 비었음. 가방 필요함?
아니요?
삼삼 칸. 어, 이것도 켜져 있네.
저 한숨 자고 와도 되죠?
지금 빨리 탈출, 탈출.
아, 아니, 아니, 아니.
퇴출.
아, 자고 올게요. 아,
아니, 그게 아니라, 형구야.
네?
우리 곧 끝날 것 같아.
네.
님 어디 가세요?
도망가야죠, 우리. 와.
아, 가고 있어요?
Three hours later.
큰 욕심 부리지 말고 빠른 탈출 갑시다.
지금 scav 쪽 그거 가방 얻으셨네요?
예. 두 마리가 일직선으로 오고 있더라고, 저쪽에서.
어. 아, 아. 아, 뭐야, 이거 철조망 있었네. 아, 씨.
철조망은 늘 조심. 그래서 한 오십 센티미터 정도 떨어져서 걷는 게 중요함. 아, 단발 에이케이. 단발 에이케이 하나랑 에이케이엠에스 하나랑 개꿀.
무섭다.
들고 가서 고이고이 모셔놔야지 또.
이제 해 떠간다. 님 조심해야 돼.
그러게요.
몸살해야 돼. 뛸게요.
네.
님 세일화 다섯 개랑 그거 여기서 삼 킬하고 펌프 산탄총 챙기는 거잖아, 퀘스트가. 아닌가? 어, 나 총알 별로 없네? 이 탄창에. Reloading. 나 탄약 좀 장전함. 기다려 기다려.
세일화가 없어요, 저는. 탈출구 거의 왔는데.
그래서 혹시라도 모르니까, 언제 어디서 적 만날지 모르니까 전투하기 전에 탄약은 채워놔야지.
다 고비네요. 음.
오케이, 탄약 채웠다. 마크룸은 비어있었고, 저 위에 저격수 하나 있나? 아까 전에 님 저격수한테 저기서 총 맞았잖아.
네.
저격수는 없네. 일단 위에 저 안쪽 들어가서 뭐 있는지 확인해봄.
그렇다.
밖이나 주위에서 대기. 마실 게 필요하긴 하네. 조금. 나갑시다. 님 저 담 쪽 확인해. 저 계속 보고 있어요.
네.
저 뒤에 뒤집게 확인해봄. 님 여기 칼 있음. 칼 두 개. 치료킷 칼, 칼.
가요?
치료킷 두 개 있다고.
챙겨요?
이거 챙겨, 챙겨.
그러니까 챙겨요?
챙기라고. 일단 저 담 쪽에 붙어 있을게.
네.
한 놈 죽어 있고.
다 챙겨.
오른쪽에 저 끝에 한 명 걸어간다. 쓰리엠 입고 있는 애. 저 가서 조집시다. 기차 쪽에. 흰색 뭐 하나 입고 있는 것 같았음. 쓰리엠 밖에 있나 흰색이면. 접근해서 조집시다. 연사로.
잡았다.
와, 도탄데서 나한테 나와. 존나 무섭네.
님한테 도탄대에게 총 쏜 적 없는데. 어, 아, 엑살이다, 엑살이다. 죽었나?
좋았어.
죽었어, 죽었어. 님 챙겨, 챙겨. 쓰리엠 챙겨.
어, 엠비에스에스 개꿀?
그러니까 그것도 다 챙겨. 님 그 가방 쓰레기인데 일단 챙길 수 있으면 챙기고 못 챙기면 갖다 버려. 쓰레기라도 있는 게 나으니까.
당연히 버리죠. 사이가 있는데 이거 엠 백삼, 백, 예?
사이가 챙겨. 응?
사이가를 챙겨야 되나?
비싸기는 일삼육보다 그게 더 비싸긴 한데 일단 챙, 접어서 챙길 수 있으면 챙겨.
님, 이거 물인데 드릴까요?
뭘 저 챙길게요. 어디 있어요?
어, 얘 방탄복에다 넣어둘게요.
오케이, 오케이.
아, 그 조끼, 조끼.
그러니까 조끼에다가 들었어. 오케이, 마실 거 꿀꺽 꿀꺽 개꿀.
어, 다, 다 파밍.
이 새끼가 딱 있더라고. 왠지 씨. 뭔가 저 오른쪽에 뭔가 허연 게 지나가길래 잘못 받는 줄 알았어 처음.
와, 쓸개 먹었네.
두 개 먹었으니까 수리해서.
그래도 위험한데.
님 이쪽에 이 층에 있는 거 뒤져요. 저 삼 층에 있는 거 뒤질게.
네.
아, 누가 이미 털어갔는 것 같긴 한데 일단 그 새끼가 필요 없어서 두고 간 게 있을 수도 있으니까. 앵글 같은 거는 메카닉 퀘스트 때문에 필요하니까 앵글 있으면 챙기고 색깔은 상관없이 부품이 있는 거 일단 챙길 수 있는 건 챙겨. 어차피 탈출 지역 근처인데.
어디지? 여긴 뭐 먹을 게 없나?
그 이 층 왼 그쪽 위에 아님 밑에 이 층 오른쪽으로 올라와서
아, 그러네. 감사해요.
이거 빠르게 나가야지 이제.
헐.
뭐 있음?
씨발. 리플렉스.
우리 내 쪽에 삼십 발 탄창 하나 있었는데 그거 말고는 없었음. 아 그래,
와, 에이케이에스 칠사유 나왔네요.
챙겨. 챙길 수 있으면 접어서 여섯 칸밖에 안 돼.
백삼에서 버릴까요?
에?
엠피 백삼십삼.
백삼, 백삼십삼?
아니다, 사이가에 버리자.
사이가?
네.
아무거나 일단 버려. 버릴 수 있는 거. 마실 게 필요함. 언제나 마실 건 필요했어.
다 뒤졌어요. 지금 어디 계세요?
뒷문 보이죠?
네. 뭐야, 이거 플레이어네?
어? 어, 플래시체. 따라 따라.
네.
오른쪽으로 돌게.
어, 진짜 코앞이다.
클리어, 클리어. 위쪽 클리어.
셋, 둘, 하나, 미친. Door close. Enemy not in here, I think. 어, open door. 안에 확인해 볼게요. 밖에서 대기해요.
네.
오케이, inside clear. 들어가, 들어가, 들어가.
오, 탈출.
탈출, 탈출, 빨리 탈출해.
형부야, 이제 같이 할 수 있다.
큰 이득 봤음.
와, 거의 한, 한 시간 기다린 것 같은데.
<laughs> 야, 근데 솔직히 기다린 거 대부분은 태우 때문 아니냐?
네?
태우 때문에 그런 거 아니냐? 네.
설치 기다림 반.
설치 반, 이메일 기다림 반, 와.